네, 항생제 오남용이 다제내성균 발생의 주요 원인인 만큼 우리나라도 더 이상 이 다제내성균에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전문가를 직접 연결을 해서 항생제 사용 실태와 또 다제내성균에 대처하기 위한 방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영국의 항생제 대책위원회가 항생제 내성 확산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2050년에는 감염 사망자가 세계적으로 연간 1,000만 명씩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다제내성균이 늘어나고 있는 원인 뭐라고 보십니까?
이제 다제내성균이 늘어나는 원인은 이제 병원별로 이제 항생제 사용이 좀 남용되는 측면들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대학병원 중심으로 중환 환자들이 이제 중환자실에 많이 입원하게 되니까 그 안에서 다제내성균을 가진 환자가 발생하면 그 균들이 그 안에서 확산된 그런 측면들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현재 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보입니다.
예.
네.
일단 우리나라가 OECD 국가 가운데 항생제 사용이 꽤 많은 나라로 손꼽히고 있는데 실제로 항생제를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사용하고 있습니까?
항생제 사용량 자체는 그 나라의 환자별 중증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우리나라가 조금 많은 편에 속하기는 하지만 이전보다는 사실 많이 줄었고, 그리고 국가별로 항생제를 비교하는 기준이 사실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요.
예.
저희 나라가 사실 많다 적다라고 얘기하기 사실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네. 사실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는 병원 안에서는 다제내성균에 감염될 확률이 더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국내 병원의 감염관리 현황과 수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이제 대학병원급들은 감염관리실도 있고 감염내과도 있기 때문에 어떤 좀 체계적인 프로그램 안에서 관리를 잘 하다 본 측면들이 있는데요. 이제 중소병원에 해당되는 병원들은 이제 감염관리실 인력도 부족하고 이제 감염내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항생제에 대한 가이드나 이런 것도 잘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생제 사용에 관한 부분들도 문제고 또 감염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환자 간 확산이나 이런 부분을 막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죠.
예. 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동네 병원보다는 큰 병원 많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형 병원보다는 이 중소병원이 아무래도 장비나 인력이나 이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감염 관리 한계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력도 부족하고 또 정부에서 어떤 지원이나 이런 부분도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 모든 데가 지원이 부족하지만 대학병원이나 대형병원들은 자체가 가지고 소득이 크다 보니까 그런 데 어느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중소병원들은 경쟁이 심하고 요새 또 중소병원들이 경영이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감염관리에 어떤 예산을 투여할 때 상당히 좀 어려운 형편이긴 합니다.
예.
네, 경영이 어려운 부분을 위해서 그렇다면 정부 차원에서 항생제 다제내성균에 대한 대응 방안을 추진을 해야 할 텐데 어떻게 추진이 돼야 할까요?
첫 번째는 이제 그런 관리가 취약한 중소병원급들의 인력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도 필요하고요. 또 감염 관리를 잘하는 병원에는 오히려 인센티브를 많이 줘서 후원해줘야 되고, 못하는 병원은 초기에는 일단 잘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주고 어느 수준 이상까지 이제 지원이 된 이후에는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모니터를 해서 잘 안 되는 병원들에 있어서는 어떤 좀 계도하는 작업들이 상당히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이렇게 뭐 정책도 바뀔 게 많아 보이고요. 일단은 항생제 사용에 대해서 인식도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일선 의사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사실은 중증 환자들, 중환들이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그러니까 항생제에 대한 가이드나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어지면 초기부터 광범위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생제 사용에 대한 수칙들, 또 항생제 사용에 대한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의사 사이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적절한 항생제를 적당한 기간에 잘 쓰는 게 앞으로 이제 다제내성균에 의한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또 시작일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20세기까지만 해도 박테리아에 있어서 만병통치약에 가까운 페니실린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렇지가 않네요.
네, 슈퍼박테리아라는 것의 등장이 우려되는 이유입니다. 항생제에 대한 인식과 연구가 한 단계 더 발전해야 될 것으로 보이네요.